안녕 오산 친구들, 나 산업과 박상민.
난 최호진.
나는 정민호.
난 이하라.
나 유성훈.
난 배윤상.
오늘은 팀 스마트 빅토리 소개 영상을 해보겠습니다.
안녕, 나는 최호진. 스마트 빅토리의 조장과 발표를 맡고 있어. 잘 부탁해.
안녕하세요. 저는 이성훈이라고 해요.
스마트 빅토리아 자료조사를 담당하고 있고 맏형으로서 애들 잘 이끌어서 잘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나는 산업공학과 2학년 배윤상이야. 나는 스마트 빅토리에서 영상 편집을 담당하고 있고, 영상 편집을 처음 하느라 미숙할 테지만 잘 부탁해.
안녕, 나는 정민호. 스마트 빅토리 팀의 회의록을 맡고 있고, 회의록 쓰기 힘들지만 끝까지 잘 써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 난 이하라. 이 팀에서 자료조사를 맡고 있고 이것 찍으러 3시간 동안 꼬박했는데 상당히 자존감이 와, 자괴감 드네요. 열심히 나가겠습니다.
안녕 친구들, 나는 산업과 마스코트 박상민이야. 나는 팀에서 영상 편집하고 모델을 맡고 있어. 나는 팀에서 막내인데 군대는 다녀왔어. 관심 있으면 밑에 번호 연락해.
Hello, do you receive my echo? My life is a party, my home is the club. I party like a rock star, dance until I drop. My life is a party, my home is the club. My stage is the dance floor, party never stops.